앤토니를 안 넘겨?
그래서 사람이 많냐고 물어본 거야.
이걸 해야 되니까.
아, 그렇게도 하고 사람이 많으면 오고 싶지 않아.
그럴 것 같았어.
1, 2, 3. 앤토니를 안 넘겨? 앤토니다.
누군데?
앤토니, 앤토니.
어, 너 가지면 되겠네.
오! 어, 예. 내 거다.
오늘의 저녁. My flat white, 네온스 latte, plain scone. 뭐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못 나가 보이는
아, 여긴 유리문이야, 친구야. 절로 가, 절로.
못 나가 보이는 것 같아.
아까 왜 스콘을 흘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나가, 그렇게 나가. 어. 내용 official SNS에다가 사과문 올리라고.
이 view는 사장님과 친한 사람들만 볼 수 있다라는 priority view라고. 이 커피는 사장님과 친한 사람들만 <laughs> tasting을 할 수 있다라는. 아, 오늘의 저녁. 이건 네옹짱 거고, 이건 와타쿠시노 거.
근데 양이 얼마 없어.
You got your bus, you're already going. I have to walk all the way. With friends, just to go with you guys. Because, well, go, he's just going with friends.
아, 솔직히 나는 뉴질랜드에서 먹었던 일본 음식들이
Do you want it?
응.
일본에서 먹은 것보다 맛있었어.
음.
여자.
これはネオンちゃんのマラタン.
음. 이거 왜 샀어?
납작복숭아 철이 찾아왔더라고요. 마트에서 바로 보이길래 사왔어요. 너무 맛있어요, 납작복숭아. 제가 사실 영상 편집도 그렇고 영상 찍는 것도 그렇고 한 이틀 동안 잠시 현타가 와서 의욕을 잃을 뻔했어요. 1월 동안에 한국에 있었을 때 어떤 거 했는지를 다 막 이렇게 영상 편집을 했는데 동영상을 추출을 하고 그다음에 아이패드 데이터 정리해야지 하고 필요 없는 영상도 짝짝짝짝 지우다가 실수로 막 편집한 그것까지 지워버린 거예요.
아, 원본 영상이며 이런 거 싹 다 지워져가지고 갑자기 그 자리에서 벙찐 거예요. 나 오늘 하루 종일 뭐 한 거지? 하고 한 이틀 동안 진짜 온갖 온갖 방법을 다 찾아보면서 다시 도 해봤는데 다른 영상 막 2022년, 2021년 이런 거 다 복구할 수 있는데 그 영상만 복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 이대로 브이로그 접을까? 하고 막 진짜 극단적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래서 제가 좀 정신승리를 빨리 하는 편이에요. 한 1시간 정도 속에서 막 내적 분노를 막 하고 나서 그래, 이거는 내 인생에 없었던 일이다. 아무 일도 없었다. 이건 그냥 꿈이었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 지웠어요. 그 영상에 관련된 거 모든 걸 다 지웠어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마음의 평화가 쫙 와서 이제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저녁 먹고 이어서 먹어야겠다. 제가 요즘에 앨범 스크랩 하는 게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오늘은 시간이 남아서 라이즈 앨범으로 앨범 스크랩 한번 해보려고요. 저는 약간 집에서 이것저것 만들고 사부작되는 거를 좋아는 하는데 그거를 위해서 막 새로운 부자재들, 재료들을 막 계속 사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약간 재활용 아티스트 그런 거라 가지고 오늘도 한번 이 나즈나 앙스타 포트레이트로 한번 활용을 해가지고 스크랩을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 라이즈 앨범에서 딱 한 놈만 노리고 있습니다. 저의 최애 쇼타로입니다.
어, 귀여워. 귀여워.
완성! 짜잔! 쉽톡 굿즈가 바로 쇼타로의 앨범 스크랩 액자로 변신했습니다. 예! 우후! 우후! 저의 정식적인 근무 첫날부터 저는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퇴근하고 수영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도 뭔가 운동을 진짜 싫어하는데 수영은 나름 상쾌하네요. 계속 말하려는 막상은 없어 in your life. 기분이 매우 좋아있어 지금. 내가 잘랐지만 너무 깜찍하게 잘랐어. 콩국수에는 오늘 실가찰이 맛있잖아.
응. 까치발 들었대?
이렇게 해야지. 콩국수, 쇼타로, 콩물, 깨소금, 김치, 오이면.
더 할 거야. 걱정하지 마.
빠밤.
드디어 최종 보스 샤이니 앨범을 들고 왔답니다. 아니, 앨범 크기가 엄청 커요. 봐봐요. 아이패드가 이만하고 이게 아이패드 11인치짜리인데 얘보다 더 훨씬 더 이렇게 커가지고 뭔가 샤이니 멤버들 한꺼번에 한 페이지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앨범 내에서 이 사진이 저의 최애 컷이기 때문에 저의 첫 번째 스크랩 타자는 이 오빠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찢었어요. 내 인생에 샤이니 앨범을 찢는 날도 오는구나. 이 두 가지 색을 배색해가지고 글자를 만들어 볼까 해요. 우리 기범 오빠가 뇌토가 돼버렸어. 오늘의 저녁! 워크비자를 신청했다. 이 그지 같은 자식들 750불이나 뜯어간다. 너무 예쁜데? 어머, 심지어 예뻐. 오늘의 저녁. 2022년에 갖고 왔었던 새 신발을 개봉한다. 저는 원래 신발 한 개를 가지고 밑창이 달 때까지 신는 편이라 가지고 지금 신던 거는 보내줄 시간이 왔습니다. 옆에가 다 아작이 났기 때문에 내 걸음걸이에 문제가 있는 건가?
춤춰? 걸어다니면서 뭐?
<laughs> 몰라, 그런가 봐. Saturday flat white meeting. Neon says ice latte, my flat white. Neon says 빵꾸 on the shoes. Neon says 분보해. It's my 분따서. Wow.
맛있다.
지금 현재 시각 아침 8시고요. Immigration medical checkup을 하러 갑니다. 이거는 미진이가 세븐일레븐에 가가지고 사다 준 스윙칩 고수맛, 쌀국수맛. 지금부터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뭐부터 try 해볼래?
상관없어.
역시 고수가 강렬할 것 같으니까 쌀국수 맛부터.
어? 냄새 대박. 와,
맛있다. 완전 쌀국수 맛. 이건 또 먹고 싶은 맛이다, 진짜.
약간 spicy한 맛도 있네.
맛있는데?
생각보다 쌀국수 맛은 제대로 나는데 이 칩스랑 좀 조화롭게 섞여있는 느낌이야.
맛있어.
대망의 고수 맛.
고수 냄새야?
고수 냄새가 살짝인데 뭔가 엄청 고수 느낌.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어.
그래.
진짜 고수 맛이다. 같이 먹으니까 진짜 쌀국수 먹는 것 같아.
이게 진짜 쩝쩝 박사다. 어떻게 바로 그렇게 같이 먹을 생각을 하지? 고수 맛 별론데?
그거 맛이 없어. 먹고. 약간 근데 진짜 쌀국수 같지 뭔가. 먹는 게.
두 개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꼭 두 개를 같이 드셔보세요. 얘만 먹으면 진짜 조금 약간 저는 고수를 좋아하는데 약간 좀 힘들고 얘만 먹으면 그냥 mild하다 이런 느낌인데 둘이 같이 먹으니까 아 이게 진짜. 오늘의 저녁. 저 살짝 맛있다.
맛있어?
나는 요즘에 음식에 식초 맛이 들어가야지 잘 먹어.
뭐 임신했어?
맛있다.
개맛있지?
내가 생각해도 내가 별도의 레시피 없이 척척척 했을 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하는 거가 마제소바랑 함박그.
이거 맞아 맞아. 그거 맛있어.
Super dry, super dry.
I want ice latte.
Me too, me too. Saturday flat white meeting, 2 iced latte, and one 뭐야 이거?
Olive pastry?
One olive pastry. 생전 처음 먹어보는 이 앨범 이제 바닥났으니까 다 쓸라고. 아, 영상 편집해야 되는데 2월 1일부터 찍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했어. 너무 바빠가지고. 할 일이 많은데 그 와중에 그나마 취미생활에 내가 시간을 쓰겠다 했을 때 내가 선택한 게 앨범 스크랩이라서 그런지.
짜잔. 아까 그렇게 뼈대까지 싹 다 찢어가지고 스크랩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오늘도 재활용 아티스트로서의 소명의식을 한껏 다한 스크랩입니다. 상당히 뿌듯합니다. 뭔가 남아도는 앨범의 부가가치를 끌어올린 느낌이 들어가지고 상당히 보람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랜만이다. 도메인 산책하는 거. 이게 더워?
더운데? 눈 안 더워?
나는 안 더워.
눈 왜 안 더워?
나는 원래 안 더워.
눈 왜 원래 안 더워?
뉴질랜드는 장점이 어떻게 찍어도 화면이 예쁘게 나온다는 거야.
여기?
응.
그지?
오늘의 저녁.
저 살면서 고추장찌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약간 생각나는 대로 해봤거든요? 정석적인 고추장찌개의 맛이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옛날에 엄마가 해줬었던 기억이 있어서 그냥 그 기억나는 대로 한번. 오! 오! 맛있는데? 엄청 맛있는데? 헉, 도저.
도전. 맛있군.
근데 진짜 맛있지 않아?
응, 이거 어떻게 해? 응, 자주 해 먹다 맛있어.
그지? 진짜 맛있지?
응, 응,
나 최근에 여기 와서 한 한식들이 꽤나 간이 예전보다 잘 맞는 것 같아.
응, 응.
2월의 마지막.
이제 4년 뒤에 오는 2월의 마지막.
<gasps> 그러네. 특별한 날이었네, 오늘. 어쨌든 나의 고추장찌개 매우 성공적.
아.